때는 빅파일 MSL 8강전이었습니다. 당시 1, 2경기는 정명훈이 잡아내며 세트 스코어는 2대0으로 정명훈이 앞서 나가는 상황이었는데요. 3경기의 승리가 절실한 김윤환이었습니다. 과연 3경기에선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졌을까요? 2인용 폴라리스 랩소디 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자, 보라색이고 5시를 가져간 것이 바로 현재 2대0 스코어를 허용하고 있는 김윤환 선수입니다.
네.
자, 무섭게 몰아붙이고 있는 정명훈 선수.
Late mechanic의 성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 이 맵 같은 경우는 뭐 염보성 선수도 인터뷰를 했습니다만은
SCV 나갑니다.
예, 그런 것들이 이런 전략적인 승부를 부담 없이 행하게끔 하는 거거든요.
해놓고 이제 나오는 전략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버로드의 시야에서는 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벗어날 것 같아요.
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네.
처리!
아! 드론 서치도 안 갑니! 가도 늦습니다. 예, 지금은 이미 hatchery.
<laughs> 드론 서치 가요.
이게 아니에요. 근데 ESB가 아니에요. 자, 지금 머리 나올 것 같은데요.
예, 마린 나오죠. 마린 나오고 가보면은 이제 barracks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전략이 어떤 거구나 분명히 체크는 하겠습니다만은, 아,
아! 네, 서플, 서플, 서플!
서플라이.
벙커 이게 웬일인가 싶을 거죠.
서플!
예, 벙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서플!
네, 일단은 막아놓고 틀어 막아놓고 앞마당만 취소시켜도 된다라는 겁니다.
오, 예, 막아놓고!
야!
야, 이거 어떻게
야! 서플!
예.
이연봉이 아니라 이연서!
하죠?
야, 정명훈의 센스!
야, <laughs>
아, 화나죠?
예.
네, 드론 갔던 드론도 사실 다른 곳에다가 몰래 멀티 할 거 아니면 몰라 따라 붙었어요. 지금 몰래 멀티 할 수 있으니까.
따라붙었어요. 예, 예, 예.
올리면서 아카데미 올리고 계속 medic firebat 추가해주면 되는 아주 단순한, 예, 반복 작업만 하면 되는 상황인데 김윤환 선수는 사실 딱히 할 게 없습니다.
네. 에. 그렇죠. 위에 hatchery를 짓긴 아니고 고육지책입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김윤환 선수가 정명훈 선수에게 그런 고민을 안겨줬었던 대상이었거든요.
예. 자, 한 수 먼저 수를 두고 있는 정명훈 선수입니다.
도 가난하기 때문에 그냥 부유한 출발은 아니었기 때문에 SCV 하나를 저기다가 붙이는 것 자체도 좋은 쉽게 판단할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아니었었는데 정명훈 선수가 알고 있어요.
예.
이 선수가 워낙 여러 가지로 트릭을 많이 부리는 선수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할지 김윤환 선수의 판단을 보도록 하죠.
네. 예, 완성을 안 시켜놔서 언제든지 또 취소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게다가 예, 위치 바꿔서 또 예, 끌어들이려고.
안쪽으로. 예.
아이고, sunken의 위치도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지금.
네, 네.
취소 올라온다!
자, firebat으로 two
아, 저 firebat이에요!
안쪽으로!
firebat!
메딕 붙었고요.
야! 빈틈을 안 주네요. 빈틈 one fire. 이 정도만 하도 예, 드론 입장에서는 진짜 난리.
아유. 없어요. 뒤 명당!
SCV로 또 저렇게 길 막아놨어요. 마린 하나가 안 껴있으면은 미네랄 필드 뒤에서 쏠
네.
와, 오히려 spire가 오히려 바리케이트를 초록색, 초록색!
수도 없을 텐데. 와, 이게
와, 진짜 신경질 나겠네요, 정말.
자, 뭐 저글링 지금 타이밍에 뽑고 싶지 않았거든요, 사실.
그렇죠. 자, 이거 뭐 spire는 지키겠습니다만은 희생이 분명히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mutalisk가 빨리 나오는 타이밍도 일단은 좀 늦춰졌다고 보거든요.
예.
예, 정명훈 선수도 이제는 뒤로 빼서 mutalisk 한 타이밍 맞고, 예, 그다음에 테크 올려서 나오면 됩니다.
비슷한 경기 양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테란이.
네, 충분히 쫓아내죠.
자, 입구 쪽으로는 들어오기가 쉽지가 않고 터렛 공사 되고 있고 bionic 병력은 언제 들어온지 기다리고 있고.
아,
네. 아니면 뭐 테크 대신 공일업 될 즈음 해가지고 barracks 추가적으로 늘려가지고 bionic을 좀 늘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좀 줘야만 김윤환 선수도 이런 불리한 상황을 좀 벗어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자, barracks는 돌아오고 있고요. 꾸준하게 생산되고 있는 마린들 팩토리 올라갑니다.
예, 테크 어느 정도 확보를 해서 예, vessel까지만 이제 만들어내면은 분명히 vessel까지 만들어내고 한 3barrack, 4barrack 정도에서 뛰쳐나가면은 저그 입장에서 막기가 앞마당 자원을 먹지 못한 상태에서 막기가 되게 힘들죠. one가스예요, one가스. 그거 막아야 돼요.
네.
자, 김윤환 선수는 어떤 판단을 할지.
네.
김윤환 선수는 이렇게 공격적인 테크를 계속 밟아가면서 정명훈 선수가 공격을 오게끔 들켰어요.
아우.
예. 앞마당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려고 봤던 거였는데 hydralisk의 존재까지 봤습니다.
네. 때문에 마치 임요환 선수가 예전에 그런 저그를 상대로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했듯 나도 안 먹을 테니까 넌 더 가난해져. 이런 걸 요구하던 게 또 임요환 선수의 플레이 아니었습니까? 자원 위주로 많이 먹고 그다음에 이제 탱크의 화력으로 상대방을 뻥뻥 터트리던 쪽은 이윤열이나 최연성 선수 쪽이었고요.
예.
네.
예, 임요환 선수는 이렇게 가난하게 상대방을 몰아붙여놓고 자원의 효율성 그리고 테란의 조합 이런 걸로 저그를 때려잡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facility 올리면서 command center 이제 좀 슬슬 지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요.
네.
한방병력 쥐어짜내서 나가겠다는 생각을 할 거라면은 barracks를 하나 더 늘린다든지 하는 플레이가 나와줘야 될 듯 싶습니다.
네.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command center가 안 올라간다면은요.
네.
네. 자, 마린 하나 줄여줬고요.
네.
1kill. Lurker 3시 burrow 입구 쪽.
김윤환 선수도 좀 당하기는 했습니다만은 조심조심 플레이 잘해주고 있어요.
네.
네.
단계를 최대한 이용을 해야 될 듯 싶습니다. 예. 업그레이드 잘 눌러주고 싸움을 잘하는 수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챔버. 예.
김윤환 선수는.
그렇죠. 테란의 병력의 손실을 예, 많이 발생을 시켜야 됩니다.
예, stop lurker긴 한데 좀 빤하죠.
스탑 걸어놓고
자, vessel이 이제 나올 예정입니다. 3탱크.
3탱크에 vessel 나오면은 바로 출발입니다. 이거. 아, 걸려요, 걸려요, 걸렸어요.
등장. Vessel 등장.
걸립니다.
예.
빠네요.
자, 내려오는 거 잡아먹을 생각인가요?
저 오히려 한보 전진, 일보 전진!
안 뺐는데. 자, 안 뺐어요.
일보 전진!
내려오는 거 잡아먹을 생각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lurker는 죽어나가고 있고, 아유.
아, lurker. 네. 아, mutalisk 4기 남았어요.
아. 예, lurker는 좀 살렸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요.
이제 한 번 더 써먹는 편이 낫지 않았을까 싶었는데요.
네.
뭘로 막나요, 이제?
굉장히 힘듭니다, 상황이. 예, 병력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빈집 액션을 좀 취하면서 시간이라도 끌 텐데.
Command center 나가면서 지금 올라갔기 때문에 lurker 하나가 여기다 burrow가 돼 있으면은 뭐 추가 병력이 나오는데 약간 시간이 걸리기는 하겠습니다만 one scan이기 때문에 vessel 떨구면은
아, 이것도 vessel마저 못 떨구면 이거 시간 끌기가 거의 불가능해진 거죠.
네.
자, lurker burrow 쭉쭉쭉쭉 나오고 있는 정명훈 선수.
아, 힘드네요. 예, 이 타이밍만 어떻게든 버티면은 앞마당 풀로 돌리면서 계속 잘 돌려주면서 four hatchery full로 돌려가며 소모전 하면서 hive까지 어떻게든 연결고리를 만들 수가 있을 텐데.
힘들어요. Siege mode 단계 단계 계단식으로
예.
잘 싸워야 됩니다.
달려들고 있는 모습의 김윤환 선수.
Defensive가 하나요? 자, 이거 잘 싸워야 돼요. 김윤환 01업입니다. 상대는.
아, one 탱크.
녹슨.
예, two 탱크가 뒤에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녹았어요. mutalisk도 다 녹았습니다. 다 죽어요.
오, zergling, zergling.
자, 그리고 이겨
아, 녹네요, 김윤환. 완벽하게 당했습니다. 정명훈 선수에게.
예. 아, 김윤환 안 되네요. 이거 못 막아요. 못 막을 것 같은데요.
네,
GG
GG.
3대0 완패입니다.
아, 결국 이 정명훈 선수의 정명훈 선수와의 수싸움에서 김윤환 선수가 완패를 보여주면서.
0대2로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 build가 크게 갈렸다고 밖에 볼 수 없습니다. bunkering이면 막을 각이라도 있고 피해를 봐도 마당이 있기에 뒤에 운영이 가능한데 아예 앞마당을 취소당하니 본진 플레이가 강요됐습니다. 그래도 테란이 억지로 들어온 것 치고는 피해를 덜 받아서 이후 그냥 마당까지 째는 선택을 했어야 하는데 one가스에서 뮤타를 뽑고 럴커까지 뽑고 마당을 가져가니 게임이 터져버렸습니다. 정명훈의 전략이 돋보인 경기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